아까 우리 단톡방도 그렇고, 잠깐만 단톡방 한번 볼게요. 이게 어렵다고 하는데 이거 되게 쉬운 거예요. 이거 이해들을 못 하시더라고. 한번 요거 한번 1번부터 4번까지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청약할 때 처분 조건이라고 생겼어요. 그냥 위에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요거 송도연구 1708님께서 블로그, 이웃님께서 뭐 처음 보신 분이에요. 어떤 분이 단톡방에다 주셨는데, 주택청약 1순위 조건과 1주택 처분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아, 우리 길민주님은 1번, 5번 다 모르겠는데요. 오케이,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요런 글을 썼고, 요번에 7월달 요건 뒤로 밀려졌겠죠. 여기 송도 1차 대방 MCT 여기 주상복합도 굉장히 인기가 높을 것 같아요. 지금 요번에 분양했던 센트럴파크 3나 프라임뷰만큼이나 인기가 높을 단지죠. 여기도 한번 관심 있게 보면 되고, 힐스테이트 레이크 3차도 그렇고요. B2블록 여기는 잘 모르겠네요. 자, 송도 분양 아파트 예정으로 뭐 여기 나올 예정입니다. 뭐 8월달이니까 늦춰졌고, 송도 프라임뷰는 요번 8월달에 분양을 했고, 자, 주요 개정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영주택 추첨제 공급. 현행에서는 추첨제 할 때는 무작위로 추첨했어요. 우리 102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가점이나 뭐 유주택, 무주택 상관없이 무순위로 했는데, 바뀐 게 어떻게 됐다? 75%는 예를 들어 102제곱미터가 100개가 분양했다. 그러면 이 100개를 75명은 무주택, 그리고 25개는 누구? 여기 무주택에서 떨어진 사람 플러스 1주택 처분 서약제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첫 번째 이해되셨어요? 기존에는 추첨제는 무작위였었는데 지금 뭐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수도권, 광역시에서는 이 조건이 들어갑니다. 올 초에 탕정에서 큰 평형 했을 때는 그냥 예전처럼 탕정 지웰시티 푸르지오 분양했을 때는 예전처럼 무작위로 추첨했어요. 그때 저도 요걸 확인을 했는데, 어느 지역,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수도권, 광역시는 이 추첨제 비율이 무주택자한테 75%, 그리고 여기서 떨어진 사람과 1주택 처분 서약자한테 25% 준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세대 구성원. 쭉 보면 세대주, 세대원, 배우자, 동일 세대별 주민등록상 세대주, 직계, 존속, 쭉쭉 보면 여기 의미 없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큰 의미 없어요. 송도 같은 경우는 전매 제한이 6개월이다. 요건 뭐 다들 아실 거고. 그리고 주택청약 1순위 요건은 청약통장은 수도권 6이 아닌 곳은 6개월. 그쵸. 뭐 송도니까 무조건 1년 이상 있어야 되겠죠. 예치금은 인천 기준에서 250만원 쭉 있죠. 자, 볼게요. 요번에 저기 송도 센트럴파크 3 102제곱미터가 있죠. 102제곱미터. 제가 문제 낼 테니까 여기 맞춰보세요. 자, 해안선이 송도 센트럴파크 102제곱미터를 놓는다. 청약은 안 했지만. 그러면 서울시에서 얼마짜리 통장이, 최소 얼마짜리 통장이 있어야 될까요? 이거 문제. 우리 미로님, 미로천사님 600만원, 백소연님 600만원, 이 600만원 계신 분들은 뭐 거의 청약을 안 했네. 400만원. 자, 서울에 사는데 <laughs> 400만원이 어딨죠? 주님암님. 김주민님 1000만원, 홍지우님 1000만원. 맞습니다. 답은 1000만원이에요. 1000만원. 왜 1000만원이냐면 해안선이 서울 살고 이 102제곱미터가 102점 몇몇이야. 그래갖고 여기 요거 두 번째 줄 초과됩니다. 그래서 135제곱미터 이하 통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1000만원이 있어야 돼요. 또 아는 분도 알고 모르는 분도 모르죠. 단순히 요번에 센트럴파크 3 같은 경우는 102점 몇몇 해갖고 1000만원 있어야 되는 통장을 써요. 요건 간단 퀴즈 한번 내봤습니다. 쭉 볼게요. 1순위 조건 일단 들어갔으면 이제부터 알짜배기 1순위 청약 조건 핵심 쭉 봅니다. 이렇게 해서 1순위 조건을 충족된다면 누구나 1순위가 되었다고 좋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건 주택청약 1순위 조건 속에 다시 분류가 됩니다. 75%는 추첨제에서 75%는 무주택자, 나머지 25%는 여기서 떨어진 무주택자와 플러스 1주택자 처분 조건 서약을 쓴 사람만 합니다. 아래 무슨 말인지 아래 자세히 한번 설명한다고 했네요. 무주택 75는 다시 같죠. 뭐 쭉쭉쭉 봐서 이제 핵심은 여기. 자, 뭐 주택 파는 거 시작해서 이겁니다. 이거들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볼게요. 예를 들어보면 기존에 해안선이 1주택이 있어. 그러면 처분 조건을 걸면 어디에 25% 안에서 뽑기로 뽑힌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1번을 누르세요. 이해 안 되면 2번을 눌러.
다 해안선이 1주택이 있어. 그래서 처분 조건을 걸면은 25%에 들어간다. 25%에서 뽑힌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대부분 이해됐어요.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기 쉽죠? 솔직히 여기까지는 뭐 기존에 1주택이 있으니까 처분 조건 붙는다. 다음, 기존 주택 플러스 2018년 12월 1일 이후의 분양권이 소유하고 있다. 자, 중요해요. 기존 주택이 있으면 1주택이 맞죠. 2018년 12월 11일, 이날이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왜냐면 법 개정이 이날 됐기 때문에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뭐다? 그것도 1주택으로 봐요. 청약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택 1주택 이후 분양권 취득 1분양권 1주택 해서 1순위 처분 조건을 걸어도 그 추첨제에 뽑힐 가능성이 낮다. 자, 이해돼요? 안 돼요? 두 번째 거 이해되네요. 기존의 1주택 2018년 12월 11일 이후에 분양하는 거는 분양권을 취득하면 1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2주택자가 되죠. 그러면 1주택, <laughs> 잠깐, 1주택 처분 조건을 걸어도 뭐다? 1주택자이기 때문에 추첨제의 확률이 극히 낮다. 이해되셨나요? 잠깐 2주택. 잠깐 여기서 보리님이 뭔가 얘기했는데 2는 처분 조건으로 청약하면 부적격이 되는 거예요. 부적격은 안 돼요. 당첨 확률만 엄청 낮게 돼요. 오케이. 우리 보리님이 좋은 질문 주셨어요. 자, 이제 3번 가겠습니다. 3번. 기존 주택이 하나가 있어. 기존 주택, 해안선이 한 주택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취득했어, 분양권을. 중요한 거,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분양하는 분양권은 무주택으로 보고, 이 이후에 분양하는 거는 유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결국 1주택 1분양권인데 이 1분양권은 무주택으로 봅니다. 그래서 3번은 1주택 처분 조건이 청약이 가능하다. 자, 여기까지 어떻게 이해되셨나요? 쉽게 설명했는데 4번으로 갑니다. 4번. 해안선이 무주택이야. 그죠? 그리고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분양권이 하나가 있어. 그러면 무주택 플러스 12월 11일 이전은 무주택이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무주택이면 뭐다? 무주택 인정. 1주택 처분 조건이 아닌 무주택 인정이면 어디로 간다? 이 75% 쪽으로 간다. 이해되셨죠? 4번. 4번까지 이해됐어요.
딱 이걸 많이 모르시더라고. 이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자, 해안선은 무주택이야. 주택이 없어. 그리고 2018년 12월 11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해서, 그럼 저는 몇 주택? 1주택. 청약에서 1주택이죠. 18년 이후에 취득하면은 주택으로 보고, 이전에 취득하면 무주택으로 보는데, 해안선은 주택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이 이후에 분양권을 샀기 때문에 1주택. 그래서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다. 어디에? 25% 안에서. 이해되죠? 헷갈려요. 헷갈려. 잠깐만, 우리 조성우님께서 미계약분 미분양 분양권 취득했어요. 똑같은 분양권을 인정해 주나요? 자, 요거 잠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여기까지는 뭐 쉽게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조성우님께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 미계약분과 미분양은 주택 수에 포함되냐 안 되냐, 요거 한번 제가 칼럼 쓴 거 있는데 거기서 한번 볼게요. 맞아요. 우리 식스데이님이라고 하나 6데이님 맞아요. 2018년 취득한데, 근데 이게 미계약이랑 미분양이랑 또 달라. 우리 길민주님 정확히 했다. 제가 여기 한번 볼게요. 미분양을 취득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도 유주택자, 그리고 미계약을 취득하게 되면 유주택자로 봐요. 그래서 미분양과 미계약이 다릅니다. 무주택인 상태에서 해안선이 2019년 8월 달에 미분양으로 분양권을 취득했다면은 저는 무주택자가 되는 거예요. 미계약은 유주택, 미분양은 <laughs> 무주택. 정확히 찝어주셨네. 1세대 2분양권까지만 된다는데 다른 분양분들은 분양권 추가 매수 불가능한 거예요. 그쵸. 1세대 2분양권까지만 가능하죠. 근데 개수 늘릴 수 있어요. 개수를 더 늘릴 수도 있죠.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이 이거 너무 복잡해 하셔서 어려워하셔서 제가 한번 얘기했습니다. 분양을 받으면은 무주택, 그리고 피주고 사거나 아니면 미계약분을 받을 때는 유주택. 분양권을 유주택으로 보는 경우는 세 가지입니다. 2018년 12월 11일 이후 모집공고에 대해서 체결 계약일부터 유주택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에 계약 체결한 것부터 유주택으로 간주한다고 하네요. 미계약분 분양권 취득 시에도 유주택으로 간주합니다. 참고로 미계약분이란 아파트 청약 일반 공급 내 경쟁률이 높았으나 당첨 부적격, 계약 포기로 인해 발생한 미계약 잔여 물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계약은 1순위, 2순위 내에서 마감이 됐는데도 남은 물량을 미계약이라고 합니다. 이제 분양권을 무주택으로 보는 경우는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취득했던 분양권은 기존과 같이 무주택으로 봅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분양 분양권을 최초 계약할 경우는 무주택으로 간주합니다. 앞서 설명한 미계약분과는 다릅니다. 미분양은 아파트 청약에서 2순위까지 신청했으나 신청자가 부족해 발생한 잔여 물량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럼 미분양은 2019년에 사도 주택이 아닌가요? 미분양을, 예를 들어 미분양을 지금 미분양 있는 거를 지금 만약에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무주택으로 봅니다.